안녕, 저는 베이맥스, 당신의 개인 의료 도우미죠.
어, 아, 안녕. 어, 베, 베이맥스. 아직까지 작동 중이었어?
고통의 소리를 들었습니다. 어디가 아프신가요?
어, 발가락에 뭐가 떨어졌어. 근데 괜찮아.
점수를 일에서 십까지 매기면 통증이 몇 점입니까?
아, 영 점? 아, 난 괜찮아, 정말. 고마워. 아, 네 자리로 가도 돼.
내가 만지면 아픈가요?
어, 괜찮아. 아니야, 만지지 마. 난 괜찮아. 으아! 어, 으이, 으이, 아, 으이, 아휴.
틈새에 꼈네요.
안 꼈거든. 으이, 야, 으아, 아야, 아야, 어,
점수를 일에서 십, 점수를 일, 점수를 일, 점수를 일에서 십까지 매기면, 점수를 일에서 십까지 매기면 통증이 몇 점입니까?
어, 그, 영 점.
엉엉 울어도 됩니다.
됐어. 하지 마, 하지 마.
눈물은 고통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이죠.
나 안 울거든.
상처를 스캔하겠습니다.
스캔 하지 마.
스캔 완료.
완전 어이없어.
상처는 전혀 없습니다. 그러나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 수치를 보면 감정의 급격한 변화와 신체 변화가 있습니다. 진단 결과 사춘기.
아, 뭐야?